바로 아직 출발 안 했어요. 출발 안 했어요. 아직. 아직. <laughs> 아직. 자, 출발해 보도록.
Ready?
출발! 예! 오늘의 이야기, 냠냠냠냠 과자 먹기.
냠냠냠 과자 먹기.
예! <laughs> 오늘의 얘기 냠냠냠냠 냠냠냠냠 과자 먹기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다들 과자 좋아하시죠? 네, 어떤 과자 좋아하십니까? 미니케빈 어떤 과자 좋아하시죠? 송과자? <laughs> 나초요?
나초가.
아, 나초 과자를 좋아한다. 참. 여기 비케빈은 새우, <laughs> 새우, 이런 거 좋아합니다. <laughs> 네, 어렸을 때부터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까지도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새우. 와.
냠냠냠냠 과자 먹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냠냠.
과자 먹기 대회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짠! <laughs> 여기 보시면은 이 과자들 달 수 있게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여기 몇 개 있냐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laughs> 여기까지 5개 있습니다. 과자 먹기를 하겠는데요. 총 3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떻게 하냐고요? 과자를 여기 매달려 있고 손을 뒷짐을 지고 과자를 빨리 먹는 사람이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뒷짐을 지고.
제한 시간
더 많이 먹는 사람 이기는 겁니다.
예?
더 많이 먹는 사람이 이기는.
아, 5개밖에 안 달렸는데요?
그게 더 많이 먹는 사람.
아, 빨리 먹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네.
네, 빨리 먹는 사람이 이기는 경기. 냠냠냠냠 과자 먹기.
냠냠냠냠. 다 먹기.
<laughs> 첫 번째 순서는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냠, 냠, 냠 먹는데요. 손을 안 대고 빨리 먹는 사람이 이기는 경기입니다. 냠냠냠냠 과자 먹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자 먹기.
뒷짐 주시고, 자, 준비됐나요?
네.
네, 바로 아직 출발 안 했어요. 출발 안 했어요. 아직. 아직. <laughs> 아직. 자, 출발해보도록.
Ready?
출발! 과자를 아니 다 먹어야 돼요. 과자를 그만큼 먹으면 안 돼요. 다 먹어야 돼요. <laughs> 아니, 과자를 맛있게 먹어야 돼요. 뿜뿜뿜 뿜뿜뿜. 먹는 겁니까? 과자 맛있게 다 먹어야 돼요. 다 먹어야 돼요. 예. 웬만큼 90% 이상, 예? 90% 이상 먹어야 돼요.
안 됩니다.
<laughs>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laughs> 떨어졌습니다. 손으로 먹으면 안 돼요. 손으로 먹으면 안 돼요. 네. 예, 지금 벌써 40초가 지났습니다. 40초. 네. <laughs> 과자가 도망가요?
네.
예, 중지, 중지. 오, 중지. 와, 57초, 57초. 자, 이번에는 빅케빈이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자, 됐습니까? 미니케빈? 저기로 쭉 가셔가지고 좀.
네. 네, 네, 네.
네. 미니케빈, 출!
비케빈!
아, 빅케빈! <laughs> 가끔 헷갈리고 있습니다. 좀 미니가 되고 싶은 모양입니다. 출발할게요. 출발!
랄랄라!
아, 이거, 아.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어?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0, 30, 31, 32, 33, 34, 35,
어? 그래서? 이거? 야, 치면 안 돼요.
7, 38, 30, 40, 41, 42, 4, 40, 45, 46,
예. 아, <laughs> 중지. 아, 이를 어째?
48초!
예! 첫 번째 승리는 빅케빈이 미니케빈을 10초 차로 누르고 먼저 우승을 차지합니다.
이게 소리 좋아요. 아, 네.
안 돼. 네.